안녕하세요. 별식으로 한 끼 냉면 어떠세요? 제가 집에서 해먹는 냉면으로 오늘 영상 찍어볼까 합니다. 대충 찢으세요. 그냥 삶으면 안 돼요. 냉면 좋아하시잖아요. 그러면 집에서도 맛있는 냉면 만들어서 드실 수 있거든요. 시판용 냉면 사다가요, 이렇게 쭉쭉 찢어 가지고 집에 있는 부재료 상추나 깻잎, 오이 이런 것만 있으면 돼요. 채 썰어 가지고 넣고요. 초고추장 넣고 버무리면 맛있거든요. 오늘 그렇게 쉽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다 찢어 놓으면 되고요. 집에 있는 채소를 제가 이렇게 썰어 놨습니다. 냉면 삶아서 맛있게 무쳐 볼게요. 냉면 삶은 물에 계란을 넣고 삶잖아요. 그러면 냉면 삶아질 동안에 계란도 맛있게 삶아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삶고요. 물이 이렇게 끓으면요, 냉면은 국수처럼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끓는 물에 조금만 삶으면 돼요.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이렇게 삶으면 됩니다. 다 삶아졌어요. 바로 찬물에 담가서 씻으세요. 면이 차가워질 때까지 하면 돼요. 이렇게 해서 물기 꼭 짜고요. 냉면 육수도 시판용이에요. 냉동에다 얼려놨다가 쓰면은 참 좋아요. 얼음을 넣는 것보다도요, 시판용 냉면 육수를 넣잖아요. 얼려뒀다가 넣으면 똑같아요. 그런데 더 맛있어요. 마늘이에요. 초고추장이에요. 내 입맛에 맞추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요. 반 큰술만 넣을게요. 겨자도 내 입맛에 맞추면 됩니다. 매콤하게 먹고 싶으면 조금 더 넣어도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썰어 놓은 부재료 넣고 무치기만 하면 되거든요. 부재료도 내가 좋아하면 좀 더 넣고 건더기가 좀 싫다 그럼 조금만 넣으면 돼요.
깻잎은 많이 넣으면 맛있더라고요. 양배추예요. 채 썬 오이예요. 이렇게 하고요. 참기름이에요. 제가 냉면에 호두를 이렇게 다져가지고 넣으면 씹히는 맛이 맛있더라고요. 호두도 넣을게요. 채 썬 밤이에요. 오늘은 아무 때나 먹고 싶을 때 만들 수 있는 냉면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만들어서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